예, 안녕하십니까. 동형모의고사 제4회입니다. 자, 41번부터 하겠습니다. 반사회적 행위에 관한 기술, 타당치 않은 것. 자, 요번에도 틀린 내용들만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옳은 것은 그랬으면 4개가 틀렸을 테니까 그거 전부 다 설명을 하지만 틀린 것은 그러면 틀린 내용만 골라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기술 중 타당치 않은 거 그랬습니다. 이제 5번이죠. 5번인데 탈세 목적이라든지 탈세 목적의 중간생략 등기 무효든 유효든 반사회적 행위는 아니다 그런 얘기죠. 예. 그래서 탈세 목적의 어떤 행위를 했다든지 아니면 강제집행면탈이라든지 투기 목적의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행위가 반사회적 행위냐 아니냐 문제가 생기면 반사회적 행위는 아니라는 거. 자, 그래서 답은 이제 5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2번 법률행위 해석에 관한 기술 중 여부는 옳은 겁니다. 옳은 거니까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자연적 해석에 의하여 법률 효과를 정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리고 자연적 해석 좋습니다. 법률행위 해석은 표시는 문제 삼지 않고 오직 당사자 의사를 밝히는 것이다. 아니죠. 표시 내용을 먼저 확인을 하고 이게 당사자 의사와 일치하는지 여부를 비교하는 작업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요. A와 B가 갑토지를 매매할 의사로 잘못해서 을토지로 매매 대상으로 표기를 했답니다. 이 경우에 갑토지에 대한 매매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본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오표시 무해의 원칙이니까 표시만 잘못됐을 뿐 법률행위 효력 자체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4번에 표시가 잘못 기재된 경우에 당사자 간의 의사의 합치가 있었다 하더라도 의사와 표시에 불일치가 있는 것이 된다. 아닙니다. 당사자 간의 의사가 합치됐으면 표시만 잘못됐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표시 무해의 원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법률행위 해석은 사실 문제가 아니라 법률 문제에 대한 가치 판단입니다. 그 해석이 잘못됐다. 그러면 상고 사유가 돼야 되죠. 좋습니다. 그래서 3번은 맞는 거고 1번 같은 경우에는 의사표시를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자연적 해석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1번하고 3번 복수 정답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3번입니다. 하자 있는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겁니다. 자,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으나 선의 제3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다. 이 경우 제3자 선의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추정이 된다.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은데요. 그러면 4번 해볼게요. 채무자가 보증인을 기망하여 보증계약을 체결할 때 보증인은 채권자의 그 사실 인식 여부와 관계없이 보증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자, 채무자와 보증인, 채권자는 서로 간에 대리인 자격이 아니에요. 채권자가 있고 채권자가 갑이고요. 43번 문제죠. 43번에 채무자 을이 있는데 채무자가 자기 친구 병을 기망을 했어요. 기망을 해서 보증계약을 체결합니다. 이 보증계약의 당사자는 채권자와 보증인이 당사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을이 여기다가 기망을 했다는 얘기는 을은 채권자, 채무자 을은 채권자 갑의 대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 대리인처럼 그냥 바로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4번입니다. 갑의 대리인 을이 병과 계약을 체결했는데 요번에 이제 옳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갑의 대리인 을이라고 했습니다. 을이 병과 계약 체결 시 실수로 그 계약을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았다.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현명하지 않았다 그 얘기거든요. 병이 계약 당사자를 을이라고 생각하고 을에게 계약의 이행을 청구해오면 을은 자신의 내심의 의사는 갑을 위해 계약 체결하였을 것이었음을 이유로 자신의 의사표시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죠. 현명하지 아니한 행위는 대리인 자신을 위한 행위로 봐서 취소 못합니다. 을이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고, 즉 현명하지 않고 병과 계약을 체결하고 병도 을을 계약의 당사자라고 과실 없이 믿은 경우에 병은 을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갑에 대해서도 계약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아닙니다. 이때는 을이 책임져야 되죠. 대리인이 책임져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매매계약이 불공정한 법률행위인지를 판단함에 있어서 이건 이제 단순하게 궁본 경무대, 궁박은 본인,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을 표준하여 결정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판단하면은 경솔 무경험은 을을 기준으로, 즉 대리인을 기준으로, 궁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4번이 맞았습니다. 자, 4번에 3번이 맞았습니다. 4번에 매매계약 체결 시 병이 을에 대해서 강박을 행했다 하더라도, 그럼 대리인이 강박받았다 그런 얘기죠. 그럼 갑은 그 사실을 과실 없이 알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매매계약 체결 시 상대방이 대리인에 대해서 강박을 했다. 자, 그러면 대리인이 사기 강박을 당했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럼 이건 대리인의 사기 강박은 본인이 직접 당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알지 못한 경우에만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취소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 만자 그것 때문에 틀렸네요. 매매계약 체결 시 을이 병을 기망했다 하더라도 갑이 그 사실을 몰랐다면 병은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가 아니라 대리인이 사기를 했던, 사기를 당했던 취소할 수 있는 거죠. 언제든지 본인이 직접 한 거하고 똑같이 취급이 됩니다. 답은 3번이 되겠죠.
자, 45번입니다. 취소에 관한 기술 중 맞는 거, 옳은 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제3자 C의 사기에 의해서 A가 B에게 부동산을 매각했습니다. A의 취소는 C에 대한 의사표시로 하여야 한다. 법률행위를 취소하면 소급해서 무효가 되고 그 효과를 모든 제3자에게 주장할 수 있게 된다. 법률행위를 취소한 경우에는 원상회복 의무가 주어진다. 지금 다 틀렸죠. A가 C의 사기에 의해서 제3자 C의 사기에 의해서 A가 B에게 부동산 매각한 경우에 A의 취소는 C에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A는 B에게 취소를 해야 되죠. 또 법률행위 취소하면 소급해서 무효가 좋습니다. 됩니다. 그 효과를 모든 제3자에게 주장할 수 있다가 아니라 선의 제3자에게는 대항 못하는 경우도 있죠. 또 법률행위를 취소한 경우에는 원상회복이 아니라 부당이득 반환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무능력이라고 하는데 제한능력을 이유로 취소한 경우에 제한능력자는 현존이익 한도 내에서만 상환하면 되는 겁니다. 항상. 그래서 현존이익만 반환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취소권자는 언제든지 그 법률행위를 추인할 수 있다. 취소권자는 언제든지가 아니라 취소의 원인이 종료되고 난 다음에만 추인할 수 있는 겁니다. 답은 4번이 되겠고요. 46번 조건부 법률행위에 관한 기술 중 틀린 건데요. 조건은 법률행위 효력 발생 또는 소멸을 의정케 하는 법률행위의 부관을 조건이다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조건 성취로 불이익을 당할 자가 신의 측에 반하여 조건 성취를 방해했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방해 행위가 없었더라면 조건이 성취되었으리라 추산되는 시점까지 기다려서 조건 성취를 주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2번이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47번입니다. 혼동에 관한 설명 중 이것도 틀린 거죠. 틀린 거 한번 4번에 보겠습니다. A가 B 소유 토지 후에 저당권을 가지고 있고 제3자 C가 같은 토지에 후순위 저당권을 가지고 있을 때 A가 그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면 A의 저당권은 소멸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 A가 그 상속을 받으면, 그러니까 취득했다는 얘기는 매매 기타 법률행위를 했다는 얘기고, 만약에 법률행위가 아니면 상속을 받았으면 상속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A의 저당권은 소멸하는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47번에 지금 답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소유자가 A가 B 소유 토지 후에 저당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B가 일단 소유자고요. 두 번째 A가 저당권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 C가 저당권을 취득하고 난 다음에 네 번째 A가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해버리면 이렇게 지워지는 거겠죠. 이렇게 지워진다라고 하면 정상적으로 C가 없으면 당연히 이 저당권은 소멸해야 되는 거겠지만 C의 저당권이 있기 때문에 A 저당권은 혼동으로 소멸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요. 48번 집합건물법입니다. 옳지 않은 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옳지 않은 건 이제 4번인데 건물의 구분 소유자는 공용 부분에 대하여 각자의 지분 비율에 따라 사용할 수 있다가 아니라 용도에 쫓아 사용해야 됩니다. 전유 부분의 면적이 넓은 사람은 공용 부분을 많이 쓰고 전유 부분의 면적이 좁은 사람은 조금 쓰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합니다. 공용 부분에 대한 지분권 취득은 전유 부분의 면적에 따르겠지만 공용 부분에 대한 사용은 그 용도에 따라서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그 다음에 49번입니다. 민법이 규정하고 있는 상린관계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5번을 한번 보시죠. 무상의 주위 토지 통행권은 일부 양도 또는 일부 분할의 직접 당사자 사이에만 인정이 됩니다. 그 특별승계인 사이에는 통행권의 범위를 다시 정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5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50번 첨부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거 찾습니다. 첨부요. 부합, 혼화, 가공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건물 임차인이 그 권한에 의하여 건물 내부 벽 및 내부 천장에 부착시킨 장식재와 합판. 이거는 다 뭡니까? 부합물이죠. 이거는 임대인 소유가 됩니다. 목적물의 소유자가 소유권을 취득해 부합하면은 한번 붙이고 쉽게 떼낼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또 판례 입장과 다른 거. 그래서 1번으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부합했기 때문에 그 목적물은 임차인이 갖다 붙였어도 임대인 소유가 돼야 되는 겁니다. 51번입니다. 갑이 신축 건물 공사대금을 받지 못하자 건물을 점유하면서 유치권 행사 중이고 그 을이 경매 절차에서 상가를 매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마친 다음 갑회사의 점유를 침탈하여 병에게 임대했습니다. 옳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옳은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은 갑이 신축권 공사대금 못 받아서 유치권 행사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을이 상가 건물을 경매 절차에서 매수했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하고 난 다음에 점유를 침탈해서 병에게 다시 임대했답니다. 그러면 지금 갑이 유치권자죠. 51번 갑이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을이 소유권을 행사하고 난 다음에 목적물 점유를 침탈을 했습니다.
침탈했고 병이 선의의 특별 승계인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옳은 겁니다. 을의 점유 침탈은 불법행위, 갑의 회사가 점유를 상실했다는 이유로 유치권은 소멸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침탈이 됐든 어쨌든 간에 점유를 상실하게 되면 유치권은 소멸하는 것이죠. 을의 점유 침탈로 갑의 회사가 점유를 상실한 경우에 을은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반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갑의 회사가 점유를 상실했으면 을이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는 없는 거죠. 을은 점유권에 기한, 그래서 갑 회사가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해야지 을이 행사하는 건 아니죠. 또 을의 물권적 반환 청구권은 갑을 상대로 재판상 재판의 방법으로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을이 물권적 청구권을 여기다가 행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유치권 행사 중 아닙니까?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의 상대방이 될 수가 없고요. 유치권자는 점유 회수 청구 이외에 자력구제를 통해서 유치물에 대한 점유를 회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력구제권이다라고 하는 건 이미 점유가 침탈이 되고 나면 자력구제권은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을의 점유 침탈로 갑회사가 점유를 상실한 이상 유치권은 소멸하고 갑회사가 점유 회수의 소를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받아 점유를 회복하면 점유는 상실하지 않았던 것으로 돼서 유치권이 되살아난다. 요거 하나가 맞았습니다. 이 얘기하고 싶어서 쓸데없이 1번부터 4번까지 되지 않는 얘기들을 많이 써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52번입니다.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 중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물의 종물에 미치지 않도록 한 약정은 원칙적으로 유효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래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물의 부합물과 부속물, 종물 등에 다 미치는 거죠. 과실은 압류 후 과실에만 미치는 건데요. 근데 이거는 임의규정이기 때문에 당사자 합의로 달리 정할 수 있고요. 저당 목적물의 변형물인 금전 기타 물건에 대해서 먼저 일반 채권자가 압류 가압류를 한 경우에 물상대위권 행사에서 일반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받을 수 없다가 아니라 누가 압류 가압류를 하든 관계없습니다. 물상대위를 하면 최초의 목적물이 멸실되기 전, 가치변형물이 생기기 전 그 목적물에 존재하는 순서에 의해서 변제가 이루어집니다. 이걸 이제 물상대위라고 하고요. 건물에 설정된 저당권의 효력은 설정 후 증축된 건물 부분, 그래서 경제상 독립물로서 효용을 갖추지 못한다. 그러면 이건 부합물이잖아요. 부합물에 당연히 미쳐야 되는 거죠. 토지를 저당권의 목적으로 한 경우에 그 토지 위의 건물에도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 아닙니다. 토지와 건물은 완전히 별개의 물건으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저당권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이고요. 토지 임차인이 식재한 수목이나 축조한 건물 기타 공작물에 대해서 토지에 설정되어 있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라고 하는데, 토지 임차인이 식재한 식목은 임차인 소유 아닙니까? 또 건물도 마찬가지죠. 공작물은 어떠한 상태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목이나 건물의 경우에는 토지 저당권의 효력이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토지와 완전히 전혀 별개의 물건으로 취급합니다. 답은 1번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53번입니다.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겁니다. 예, 틀린 거니까 답으로 바로 찾아가겠습니다. 5번입니다. 채무자 등은 청산금을 변제받을 때까지, 청산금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채무액을 채권자에게 지급하고 채권 담보 목적으로 격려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으나 제3자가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제3자 선악 불문하고 말소 청구할 수 없다. 아닙니다. 이 경우에는 제3자가 선의 무과실인 경우에는 그 제3자에게는 말소 청구할 수 없겠지만 제3자가 악의 또는 과실이 있으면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5번은 그냥 틀렸습니다. 자, 54번입니다. 계약의 청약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청약자가 청약을 발송 후 사망했습니다. 그럼 보낼 때는 살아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 청약은 효력을 잃지 않습니다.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고, 청약의 구속력은 승낙기간 경과 후 청약자가 청약에 철회를 한 때에 소멸한다라고 하는데요. 아니지, 청약의 구속력은 승낙기간까지만입니다. 승낙기간이 지나면 무조건 청약의 구속력은 승낙기간이 지나고 나면 청약의 구속력은 소멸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청약의 상대방은 청약을 받아들일 것인지 여부에 대한 회답할 의무도 없습니다. 회답할 의무조차가 없습니다. 또 네 번째, 자동 판매기가 설치되어 있다면 이는 청약으로 볼 수 있다. 청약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이 자판기거든요. 계약의 청약은 특정인에게 행해져야 된다라고 하는데 청약은 특정인, 불특정 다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5번도 상임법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및 임대인의 거절 사유는 보증금 일정액 이하의 상가 건물에 적용이 된다. 아니, 이거는 보증금과 관계없이 모든 임대차에 적용되는 걸로 최근에 변경이 됐죠. 상가가 임대차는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임차인이 건물을 인도받아 사업자 등록을 교부한 다음 날로부터 제3자에게 대항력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건물을 인도받아 사업적 등록을 신청한 다음 날입니다. 교부받은 다음 날이 아니라 신청한 다음 날이고요. 상가 건물에 대한 임대차 관계는 임차인 영업보호를 위하여 개인에게 공개할 수 없다가 아니라 정보 공개 요구에 의해서 공개할 수 있는 것이고, 주택임대차와 달리 임대차가 종료된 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에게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한 권리가 인정되지 못한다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주택임대차와 똑같이 상가건물 임대차가 종료됐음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못 돌려받았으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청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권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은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다. 그 맞았죠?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56번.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틀린 거 찾아야 되죠. 자, 요것도 이제 옳지 않은 거니까 4번으로 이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임차인의 지위가 전전 승계된 경우에 현재 임차인은 종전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설치한 부속물에 대하여 부속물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가 아니라, 아니 임차인의 지위가 적법하게 승계가 됐다는 얘기는 전 임차인이 행사할 수 있는 모든 권리 의무를 그대로 승계했다는 얘기거든요. 전 임차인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으면 그 권리를 승계받은 현재 임차인도 매수 청구권 당연히 행사할 수 있는 거야 됩니다. 그 키워드가 그겁니다. 임차인의 지위가 적법하게 전전 승계가 됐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현재 임차인은 종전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부속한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행사할 수 있다고 해야 되죠. 자, 그래서 답은 4번이고 57번입니다. 타인의 권리 매매에 있어서 매도인이 매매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경우 그랬습니다. 이게 전부 타인의 권리 매매죠. 이런 경우에 옳지 않은 거 틀린 거니까 틀린 거 2번으로 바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매수인이 계약 당시 권리가 매도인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안 경우 매도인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이행불능이 되더라도 매수인은 매도인의 담보 책임을 물을 수 없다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매수인이 선의인 경우에는 계약 해지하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겠지만 매수인이 악의인 경우에도 계약을 해지할 수는 있어요. 다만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없는 거겠죠. 그래서 2번 틀렸습니다. 이렇게 전부 묶어서 구분하지 않고 지문을 구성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58번입니다. 매매 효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데, 자, 이것도 이제 옳지 않은 거니까 답으로 바로 찾아 들어가서 3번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매수인이 매매대금을 완납하였더라도 목적물 인도받지 않은 경우에 인도되지 아니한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은 매도인에 속한다가 아닙니다. 원래 매매계약 체결 후 인도되지 않았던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은 임대인 소유가 맞아요. 그런데 임차인이 매매대금을 완납한 이후부터는 임차인 소유가, 죄송합니다. 매매계약 체결 후 인도되지 아니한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은 매도인 소유가 맞습니다. 다만 매수인이 매매대금을 완납한 이후부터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은 매수인 소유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이제 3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9번입니다. 다음은 선악 여부에 따라서 그 법률 효과가 달라지는 경우인데 틀린 거 한번 찾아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매매계약이 2번으로 가겠습니다. 매매계약이 이행된 후 그 계약이 해제되고 원상회복이 되기 전에 제3자가 목적물을 매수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받았는데 매도인은 제3자가 계약 해제 사실을 알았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계약 해제의 효과를 주장할 수 있다가 아니라 계약 해제 후 원상회복 전에는 선의의 제3자만 보호가 돼야 되는 거겠죠. 악의의 경우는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요. 이게 문제가 59번 문제죠. 갑과 을이 매매계약을 체결했고 계약을 했고 이행을 했고 해제가 됐고 원상회복이 됐다. 그래 여기서 계약을 했다. 그리고 계약의 내용에 따라서 이행이 있었고 계약이 해제가 됐고 원상회복이 됐다. 그러면 소유권 귀속관계, 표시관계, 소유권은 매도인 갑에게 있는 것이고 겉으로 봐서 외형은 갑이 계속 갖추고 있는 거예요. 이행이 되고 나면 해제되기 전까지는 소유권도 매수인 을에게 이전하지만 외형도 매수인 을이 갖추고 있는 거고요. 계약이 해제되면 원상회복 전에는 소유권은 갑이 당연히 회복을 하죠. 그런데 외형은 아직도 을이 갖추고 있고 원상회복이 되면 당연히 갑이, 이것도 갑이 갖게 되는데 이 중에 문제가 되는 건 요 구간하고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에서 을과 새로운 이해관계 맺은 사람은 선의가 됐던 악의가 됐던 무조건 보호가 되지만 여기서 을과 새로운 이해관계 맺은 사람은 선의인 경우에만 보호가 되죠. 이 경우에 보호되는 제3자라고 하려면 등기를 갖췄다든지 아니면 목적물을 인도받았다든지 해야지 계약이 해제되면 소멸하는 계약상의 채권을 어떻게 한 사람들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요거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잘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59번에는 답이 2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0번입니다. 계약 해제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이것도 이제 옳지 않은 거니까 바로 답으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자, 3번에 보시면요. 부동산 매도인이 중도금 수령을 거절 및 계약 이행 거절의 의사를 분명히 했답니다. 그럼 매수인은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으나 잔금 지급기일이 경과해야 된다? 아니죠. 이렇게 채무자가 이행을 거절하게 되면 채권자는 계약을 즉시 해지할 수 있습니다. 즉시 해지 사유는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행 불능의 경우, 그 다음에 특약에, 그 다음에 정기행위 이행기가 도래했다. 채무자가 이행 거절의 의사를 분명히 하고 있다. 사정 변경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 이렇게 즉시 해제가 가능한데, 즉시 해제가 가능한 경우에는 뭐가 어떻게 하는 게 즉시 해제냐? 이행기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쌍무계약이라 할지라도 반대급부 이행 제공할 의무도 없습니다. 또 최고도 필요 없이 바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걸 즉시 해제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제 3번이 되겠고요. 자, 쉬었다가 61번부터 계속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